오늘은 구월 일일 일요일, 음력으로는 칠월 이십구일 무진일이니까요. 용날입니다. 가물어 있는 들에 나타난 황금 용의 날입니다. 오행상 무진은 천간에도 또 지지에도 모두 그 오행 토가 오는 흙으로 그 둘러싸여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. 이런 그 무진의 기운은 고난과 그 역경 앞에서도 또 인내심으로 끝에 가서는 그 반드시 또 손에 그 행운을 거머쥐는 그런 그 뚝심 있는 그 기운이기도 합니다. 처음보다는 모든 일들이 결과에 그 가까워질수록 또 만족할 만한 그런 성과를 반드시 그 나타내는 그런 그 성취를 몰고 오는 기운입니다. 외면은 그 호탕한 기질이 그 다분하지만은 내적으로는 늘 그 사색이 깊은 그런 기운이기도 합니다. 고통과 시련이 그 지난 뒤에 반드시 그 기사회생, 전화위복을 그 스스로 만들어가는 그런 그 자력갱생의 그 힘이 또 이 속에는 가득 들어 있습니다. 이날 그 일진에 크게 그 자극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은 물과 불의 그 상극 오행의 보완적인 그 보충이 될 것입니다. 가장 그 풍성한 수확을 앞둔 그 구월의 그 시작을 이렇게 그 황금용이 왔습니다. 현실에서 또 여러분들에게 기회의 그 달이 되어줄 수 있음을 이 오행 환경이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평소처럼 그 집안 북쪽 구역에는 그 정갈하게 받은 그 물그릇을 놓아주시고요. 집의 그 불의 구역에 여러분들께서 그 소금 반 스푼을 그 흰 접시에 담아서 또 놓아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집의 그 불의 구역은 남쪽 구역입니다. 이런 그 풍수 배열은 가물어 있는 그 들녘에게도 또 단비 같은 그런 존재가 되어줄 것입니다. 동시에 그 비를 기다리는 그 황금 용에게도 이런 그 감로수가 또 없을 것입니다. 이런 용날은 우리가 또 수확할 수 있는 그 돈복의 그 풍요로움이 황제의 그 권위에 그 버금갈 정도로 그런 그 풍성한 또 결실을 또 함께 암시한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또 이런 그 간단한 또 풍수 배열 함께 하셔서요. 집안으로 그 황금 용이 물어다주는 그 행운과 돈복을 가득 수확하시는 멋진 그 황금 용의 날 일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